집 근처 애견운동장을 갔는데 오늘은 친구들이 하나도 없네요. 우리 둘꼽이 또 불쌍하고 불쌍하고 불쌍하게 혼자 놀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큰 개가 되어 둘꼽이의 친구가 되어주기로 합니다. 둘꼽아, 그 공을 가져와야 다시 던져주지. 공을 안 줘요. 뺏기놀이를 하재요. 난 뛰기 싫은데. 그래서 진심으로 뺏어보려고 했는데 어, 무리다. 그러다 나뭇가지를 발견했어요. 이걸로 주의를 분산시킨 다음 저 멀리 슝 후! 하고 던지면 바로 뺏어. 시간이 좀 지나고 다행히 친구가 왔어요. 둘꼽이는 친구들이랑 놀 때 공으로 유인하면서 노는데 이 친구는 다행히 공을 좋아하는 친구라 둘꼽이의 귀여운 버릇이 먹힌 듯 합니다.
우리 애기 이제 졸려요?
집으로 가는 차 안.
잠 와요? 음, 귀여워.
너무 사랑스러워서 말이 좀 많은데 둘꼽이 와꾸 보고 가실게요.
어, 예뻐라. 우리 강아지. 음, 사랑해요. 음, 이쁘네. 주둥이에 새털이 나고 있어요. 음, 물든 털이 빠지고 있어요. 어이구, 물든 강아지. <laughs> 음.
까까.